영의 양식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잠언 일 장 삼십삼 절. 그러나 내게 경청하는 자는 누구나 안전하게 거할 것이요 악의 두려움에서 벗어나 편안하리라 하는도다. 여기서 내게 경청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경청하는 자를 말합니다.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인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거하는 자는 누구나 안전합니다. 그리고 악의 두려움에서 벗어납니다. 지혜는 밖에서 외치고 거리들에서도 소리를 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모이는 곳에 가장 높은 장소와 성문 어귀에서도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지혜가 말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 거리에서 외치고 있고 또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말씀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안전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을 책망하시기도 하고 어떤 것에서 돌이키라고 명령하시기도 합니다. 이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즉 나의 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갑작스러운 멸망이 이르게 됩니다. 그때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부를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지식의 말씀을 싫어하고 말씀을 통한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싫어하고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될 고난과 고통이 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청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잠언에서 말씀하시는 지혜가 말하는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얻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와서 성경을 펼치고 그 말씀을 읽고 실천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그가 결코 악을 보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편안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